여러분의 일상 속 습관이 건강과 수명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과학적 연구로 입증된 새롭고 강력한 건강 비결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하지만 노화 속도를 늦추고 몸의 자연 회복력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마지막 비결은 의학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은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의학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손목을 얼음물에 삼십 초 동안 담그는 것으로 심박수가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최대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방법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스트레스와 긴장이 높은 순간에 얼음물에 손목을 담그는 것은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제공합니다. 하루 단 삼십 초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세요. 두 번째 비결은 검은 곰팡이가 미치는 치명적 영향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주방과 욕실에 흔히 발생하는 검은 곰팡이는 마이코톡신이라는 독소를 방출하여 간과 신장을 손상시키고 면역체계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독소는 특히 소화기 계통을 공격해 만성염증과 장누수증후군, Leaky Gut Syndrome을 유발할 위험이 높습니다. 검은 곰팡이를 예방하려면 식초와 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 주기적으로 청소하고 환기를 통해 습기를 줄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강은 깨끗한 환경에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 비결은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맨발 걷기가 단순한 운동을 넘어 건강과 웰빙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첫 번째로 맨발 걷기는 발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회복하고 강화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이천십 년 연구에 따르면 맨발로 걷는 동안 발바닥 근육이 활성화되고 발의 구조가 개선됩니다. 이는 균형을 유지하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맨발 걷기는 신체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이천십이 년 국제환경연구 및 공중보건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땅과 직접 접촉하여 발생하는 grounding effect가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만성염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맨발 걷기는 정신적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천십오 년 연구에서는 자연 속에서 맨발 걷기를 십오 분간 지속하면 심박수가 안정화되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상 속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제 질문입니다. 우리가 맨발 걷기를 어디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해변처럼 깨끗하고 안전한 장소를 선택하세요. 처음에는 하루 십 분 정도 자연 속에서 맨발로 걸으며 땅과 연결되는 느낌을 경험해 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이 간단한 행동이 우리 몸과 마음을 동시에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비결은 올바른 앉기 자세입니다. 흔히 우리는 허리를 곧게 세우고 구십 도로 똑바로 앉는 자세가 허리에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가장 척추에 부담이 적은 자세는 백삼십오 도 각도로 상체를 뒤로 젖힌 상태라고 합니다. 스코틀랜드와 캐나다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구십 도 자세는 척추 디스크에 불필요한 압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백삼십오 도로 기대는 자세는 척추와 주변 근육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자세는 특히 오래 앉아 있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의자의 등받이를 사용해 상체를 백삼십오 도 각도로 뒤로 젖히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두는 간단한 변화만으로 척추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비결은 매우 간단하지만 의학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호흡법입니다. 바로 간헐적 무산소 호흡입니다. 이 방법은 신체의 산소 공급을 의도적으로 제한하여 세포에 강렬한 자극을 주고 결과적으로 세포 재생과 복구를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 교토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무산소 호흡을 실천한 참가자들의 미토콘드리아 활성도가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세포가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생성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방법은 체내 활성산소를 조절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사 초 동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둘째, 칠 초 동안 숨을 멈춥니다. 셋째, 팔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 과정을 오 분간 반복하면 세포가 다시 활성화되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간헐적 무산소 호흡은 운동 없이도 신체를 단련하고 세포를 젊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몸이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건강 비결, 여러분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간단히 요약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얼음물에 손목 담그기로 몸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방법. 두 번째는 검은 곰팡이를 제거하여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는 비결. 세 번째는 맨발 걷기로 자연 속에서 균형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습관. 네 번째는 백삼십오 도로 상체를 기대어 앉아 척추 건강을 지키는 자세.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간헐적 무산소 호흡법으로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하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작은 변화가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다음에도 놓치고 싶지 않은 건강 비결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많은 건강 비밀을 찾는 힘이 됩니다.